안녕하세요. 세이펜 서비스 센터 운영자 세비터입니다. 음원 다운로드 후에 세이펜이 먹통이 되었거나 작동이 제대로 안될 때의 해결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음원 다운로드 이후에 세이펜이 작동이 제대로 안되는 경우는 대부분 음원이 잘못 설치되는 것이 원인입니다. 다운로드 중 인터넷의 불안정 또는 피씨 연결의 불안정으로 음원이 제대로 설치가 되지 않는 것인데요. 음원 설치 오류일 땐 이런 문제들이 발생됩니다. 화면에 설명드린 문제 중 해당되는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 번의 경우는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즉시 해결이 가능합니다. 펌웨어 업그레이드 방법은 펌웨어 업그레이드 방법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일에서 사 번 문제의 셀프 해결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가지의 해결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체크디스크를 실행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문제가 있는 해당 핀 파일만 삭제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 음원 파일과 녹음 파일 등은 삭제하지 않고 유지할 수 있습니다. 먼저 피씨에 세이펜을 연결해주세요. 피씨에 연결하실 때에는 반드시 세이펜 전용 케이블을 사용해주세요. 피씨에 연결한 뒤 바탕화면 좌측 하단 검색창에 알파벳으로 C, M, D를 검색하여 실행해주세요. 검은색 명령 프롬프트 화면이 실행되는 것을 확인하시고 창을 잠시 내려줍니다. 그리고 바탕화면에 내 피씨를 실행합니다. 내 피씨 아이콘이 바탕화면에 보이지 않는다면 바탕화면 좌측 하단 검색창에 내 피씨를 검색 후 실행하실 수 있습니다. 세이펜이 피씨에 정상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면 화면처럼 세이펜 이동식 디스크가 잡혀 있습니다. 이 이동식 디스크의 알파벳을 잘 기억해 두시고 다시 검은색 명령 프롬프트 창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이곳에 명령어를 입력해줍니다. 명령어는 자막을 참고하시거나 영상 및 댓글을 참고하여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별표에 들어가는 부분은 조금 전 확인했던 이동식 디스크에 알파벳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세비토의 컴퓨터에선 이 드라이브로 인식이 되었으니 별표 부분에 이를 입력하겠습니다. 입력 후 엔터를 눌러주면 체크디스크 작업이 실행됩니다. 만약 메모리 내에 문제가 있는 파일이 있다면 영상에서처럼 명령 프롬프트에서 문제의 파일 이름을 띄우며 수정 여부에 대해 질문합니다. 이미 문제가 있는 상태로 설치된 파일이기 때문에 수정하지 않고 삭제해야 합니다. 알파벳 N을 입력 후 엔터키를 눌러주세요. 체크디스크가 완료되었다면 다시 내 피씨에 세이펜 이동식 디스크를 클릭하여 들어가 줍니다. 북 폴더를 열어주시고 조금 전 체크디스크에서 문제가 있다고 했던 파일 이름을 찾아 우클릭 후 삭제를 누릅니다. 문제의 파일 이름이 없는 경우는 이미 체크디스크에서 자동으로 삭제를 한 것이기 때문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핀파일 매니저를 실행하여 삭제한 음원 파일을 다시 설치해줍니다. 핀파일 매니저 우측 하단 핀파일 리스트를 클릭하고 핀파일 리스트를 다운로드 받아 실행합니다. 컨트롤 키와 F키를 동시에 누르면 검색창이 나옵니다. 이곳에 삭제된 핀파일의 이름을 입력하고 검색하면 삭제한 핀파일의 교재 이름을 알 수 있습니다. 핀파일 매니저로 돌아와 해당 음원을 검색하고 다시 다운로드 받으면 다운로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고 교재 인식까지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간혹 체크디스크를 실행했을 때 지금처럼 로우 메모리 라는 멘트가 나온다면 더 이상 체크디스크를 진행하지 마시고 포맷을 해주셔야 합니다. 로우 증상은 이미 메모리의 데이터 시스템이 손상된 상태로 포맷 전까지는 음원 다운로드가 불가합니다. 만약 포맷도 불가하다는 멘트가 나오면 메모리를 교체해야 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포맷입니다. 쉽게 해결이 가능하지만 기존에 있던 음원과 녹음 파일 등이 모두 사라지고 새로 다운로드를 받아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포맷은 포맷 방법 영상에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 해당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여기까지 음원 다운로드 후에 세이펜이 작동되지 않을 때 셀프 해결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체크디스크 방법이 어려우시거나 영상에서처럼 해결이 되지 않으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세이펜 고객센터 또는 세이펜 서비스 센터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